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시래기 삶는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. 요번 주 주일날 보름이죠? 보름에 먹을 시래기를 삶아볼까 합니다. 시래기가 아주 잘 말랐어요. 이제 작년에 무 뽑고 가을에 무 뽑고 남은 시래기를 이렇게 원두막에다가 이렇게 걸어 놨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 줄 따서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. 설탕 반 컵, 밀가루 반 컵, 종이컵 반 컵입니다. 설탕 볶고
응.
녹여야지. 쏟아서 반, 반 밀가루.
이렇게 보면 되지 않아?
응, 그래서
그지?
밀가루 반 컵. 설탕하고 밀가루하고 넣고선 삶으면 훨씬 부드러워요. 시래기가. 거품이 나네, 밀가루 때문에. 이제 끓으면 끓을 때 시래기 넣으면 됩니다. 물이 이렇게 끓을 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밀가루하고 설탕을 넣어서 이렇게 거품이 일었어요. 시래기가 잘 말랐네.
물이 적은가? 사십 분간 끓여주겠습니다. 사십 분간. 이제 사십 분이 돼가지고 이제 불을 끌, 끌어왔습니다. 사십 분 동안 이렇게 끓였거든요. 그럼 요거를 끄고 뚜껑을 다 덮어요. 뚜껑을 다 덮고 불을 그냥 꺼주세요. 불을. 불을 다 꺼주시고, 불 다 껐죠? 그리고 식을 때까지 이렇게 불 다 꺼주시고, 그냥 이렇게 식을 때까지 그냥 뚜껑 덮어서 놔두세요. 그리고 다 식으면 이제 껍질 벗겨서 드시면 됩니다. 지금 찬물에 헹구면 다시 시, 저 시래기가 질겨져요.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두세요. 식을 때까지. 아니, 잘 물렀나? 잘 물른 것 같다.
어떻게 봐야 돼? 잘 물른 거를?
잘 물렀네, 보나마나.
잘 물른 것 같은데?
응.
음.